주사가 두 개 있는데요. 알고 계세요, 선생님?
예, 요새 너무 핫하니까.
하나는 뭘로 시작하죠? 로 시작하고 또 하나는 뭘로 시작하죠?
위고로 시작하고요. 예. 마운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그 두 개의 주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9월부터 지금 병원에 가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줄 섰다고 해서 뉴스에도 한번 나긴 했었어요. 확실히 그 농도가 떨어질 때 되면은 꽉 그게 느껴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갑자기 막 배달 음식 먹고 싶고 <laughs> 시켜 먹고 싶고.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관련 최신 정보를 전달하는 삼신의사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모두가 관심 있을 만한 일인 것 같아요. 남편분도 관심 있고 아내분도 <laughs> 관심 있고.
그렇죠. <laughs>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선생님이 살 쪘다고 생각하세요?
인터넷에서 봤는데 대부분의 한국 여성분들은 이제 자기가 조금 평균 체중에 해당하더라도 약간 본인이 살이 좀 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약간 <laughs> 그렇기는 하고요.
네.
예.
저는 어떨까요, 선생님?
어떠신가요?
<laughs> 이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laughs>
남자랑 여자랑 체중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요. 그래서 비만의 기준이라고 하면 우선 설명을 드리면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이어야 돼요. 25 이상인데 그걸 이제 키와 몸무게랑 나눠서 계산하는 건데요. 25 이상인 사람들을 비교했어요. 여자한테 물어봤더니 25 이하인 여성에서도 40%나 저는 비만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남자는 25 이상인 사람한테 얘기했더니 저는 비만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네요.
<laughs>
<laughs> 그럼 왜 그럴까요, 선생님?
약간 여성분들이 보통 체지방 분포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신체를 봤을 때 느껴지는 이미지나 이런 부분들이 BMI가 조금 낮더라도 부해 보이게 느껴지는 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좀 문과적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여성분들은 이렇게 날씬하고 건강한 몸매 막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경쟁을 하는 거예요. 마른 쪽으로 서로가. 그러니까 친구들을 봐도 내가 더 살쪘어, 내가 더 말랐어 이걸 보게 되니까 내가 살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살찌지 않았는데. 너무 마른 친구들이 많으면.
맞아요.
근데 반대로 남자들은요, 다 똑같아요.
<laughs> 네, 약간 기본치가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laughs> 그렇죠. 다 똑같이 맛있는 거 먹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내가 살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쟤도 비슷한데. 여기서 문제가 되기 시작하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공식 통계로 우리나라가 비만 인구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25가 넘는 인구. 그렇죠.
20%? 예.
20%에서 좀 더 돼서 한 30%가 넘어요.
예.
그래서 37%까지 올라간다는 말도 있어요.
아, 네, 생각보다 높네요.
거기에 이제 전체 인구를 계산했을 때 얘기인데요.
네.
이게 더 재밌는 건 남자가 더 훨씬 더 많아요. 남자는 한 47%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고요. 여자는 27%. 그러니까 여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내가 비만 아닌데도 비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살을 빼려고 하고, 남자는 비만인데도 <laughs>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살을 안 빼니까 이게 바뀌더라고요.
그죠.
이게 한동안 이제 비만 얘기를 하면 되게 빼기 어려운 일, 병원에 가야 되는 일, 이런 일로 많이 취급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비만이 우리 삶에서 어떤 영향을 줄까요?
다이어트 평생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만큼 어릴 때도 고민하고 직장인들도 고민하고 그다음 노년기 저희 어머니도 사실 고민을 좀 하세요.
네.
일단은 건강에 이제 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비만도가 좀 많이 올라갔을 때 해당하는 얘기기는 하지만 뼈의 건강, 어떤 심리적 건강이라든지 이런 데에도 영향을 미치고, 심혈관계 질환, 아무래도 이제 대사성 질환이랑도 연관이 되니까요. 그런 부분에도 영향을 미치고, 경도의 과체중 정도에 해당한다 이런 경우에는 좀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떤 약에 대한 설명도 드릴 거지만 왜 살을 빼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서론으로 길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하려고 하는 일이 정당화가 되니까. 그러니까 결혼식 앞두고 살 빼잖아요.
맞아요.
정당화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가 50세 이상에서요, 비만 인구가 40%로 더 늘어요. 그런데 50세 이상의 당뇨 인구도 늘어요. 당뇨 인구가 30% 늘고요. 암질환을 빼고 나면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률이 1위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빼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아프시다고 얘기했잖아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관절이나 이런 거 아프거든요. 허리도 아프잖아요. 지방만 빠지면 그런 게 나아지고, 지방만 빠지면 당뇨도 좋아지고, 지방만 빠지면 심혈관계 질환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지방만 빠지면 임신도 임신 예후가 더 좋아져요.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런 살 빼는 거에 대한 거를 예전에는 막 외모에 대한 걸로 취급을 했는데 이제는 생존으로 좀 바뀌었어요. 생존과 우리 삶에 어떤 지방이 많이 영향이 있다. 지방이 나쁜 건 아니지만 말씀드렸듯이 체지방이 너무 많으면 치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어떤 분들이 좀 바로 적극적인 액션을 취해야 될까요?
기준치는 조금 높게 보기는 해요. 왜냐하면 모든 분들을 다 살을 빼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신장이랑 체중으로 계산을 했을 때 BMI가 30 이상인 분들은 기저질환이 있든 없든 체중 관리를 무조건 이제 하셔서 체중 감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BMI 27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당뇨나 고혈압이나 아니면 고지혈증 같은 동반 질환이 있을 때에는 이제 27인 그 이상인 경우에는 좀 이제 체중 조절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요, 원래는 이제 자기 경험을 뛰어넘는 의학 지식은 없어요. 선생님은 다이어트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떻게?
식이 조절이나 운동이나 이런 건 사실 수도 없이 많이 했죠.
네, 네, 네,
이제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고, 저는 주사를 한번 써본 적은 있어요. 많이 이제 쉽게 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뭐 운동하고 식이 조절하고 빡세게 하면 이제 빠지는 게 맞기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조금 쉬운 길로 돌아가려고 한번 해본 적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보통 사람들이 살을 빼는 걸 의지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선생님 동의하세요?
근데 뭐 사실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뭐 체질적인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그렇죠.
예.
선생님 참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제 논문이 나왔어요. 이게 살찌는 게 여러분의 탓이 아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내 친구는 아무리 잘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게 유전적으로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사람들이 실제로 군이 있대요. 그런데 제가 이제 임상의 현장에서 느끼는 건 뭐냐면 체질량 지수가 27이나 30 이상이 넘어가면 이거는 의지로 돌아갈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정말 뭔가 큰 이벤트가 생기어서 체중 감량하는 정도가 아니면 이게 일반적인 의지로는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치료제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주사가 두 개 있는데요. 알고 계세요, 선생님?
예, 요새 너무 핫하니까 위고로 시작하고요.
하나는 뭘로 시작하죠? 로 시작하고 또 하나는 뭘로 시작하죠?
예, 마운으로 시작하죠.
위로 시작하는 약은 어떤 약이죠, 선생님?
노보노디스크, 여기에서 일단 개발이 된 약이고요. 원래는 당뇨병 치료 목적으로 약을 개발을 하다가 체중 감량 효과가 좀 뛰어나게 있다라는 새로운 결과가 나와서 방향을 틀어서 이제 당뇨병에 대해서 또 부가적으로 좀 체중 감량 목적으로 개발된 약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glucagon-like peptide 1이라고 해서 GLP-1에 대한 작용을 하는 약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약을 만든 게 제가 볼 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살이 좀 있으신 당뇨 환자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게 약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못 먹게 할 수는 없었는데 식사 방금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뭘 봐도 별로 먹고 싶지 않잖아요. 이 기전을 개발한 사람이 왜 그럴까를 고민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성분을 봤더니 포만감이 들 때 나오는 특정 성분을 그거를 3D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주사를 개발한 거죠. 그랬더니 그 주사를 맞으면 나는 항상 배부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느껴지는 게 뇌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나머지 장기들도 속도가 느려지면서 식사를 못 받아들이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위자로 시작하는 약이 그 이후로부터 투여해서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정치인도 맞았지만 확실히 다 빠졌다고 돼 있긴 하죠. 그래서 이제 위자로 시작되는 그런 약이고, 그러면 이 마자로 시작하는 약은 어떤 성분일까요, 선생님?
그 약은 티르제파타이드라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미국의 일라이 릴리라는 회사에서 개발이 됐고요. 인슐린 분비에 또 작용을 하는 역할도 하고 식욕을 좀 억제하는 역할도 연구 과정에서 함께 밝혀져서 그 두 부분 이중작용으로 체중 감량을 좀 더 강력하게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개의 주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9월부터 지금 병원에 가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처음에는 줄 섰다고 해서 뉴스에도 한번 나긴 했었어요. 두 개의 약의 공통적인 기전이 어떤 거죠? 그걸 알아야 사실 주사를 맞아야 내가 몸이 변하는 걸 알잖아요. 어떤 증상이 있기에 살이 빠질까요?
위로 시작하는 약이랑 마로 시작하는 그 약은 둘 다 일단은 GLP-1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GLP-1이라는 거는 위 배출을 좀 늦추는 경향이 있어서 약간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뇌에도 작용해서 식욕을 좀 억제시키는 역할도 하고요. 더불어서 이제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좀 증가시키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도 좀 탁월한 효과가 있죠.
그 M자로 시작되는 약은 또 추가 성분이 또 있을까요, 선생님?
GIP라는 게 같이 거기에 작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GLP-1이라는 그 성분이랑 같이 좀 작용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또 식욕 억제하는 효과가 좀 더 뛰어나게 작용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추가적으로 지방세포를 또 태우는 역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강력하게 체중 감량 효과가 있죠.
아무래도 M자로 시작되는 약이 후발주자다 보니까 추가 성분이 좀 껴있긴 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드디어 병원에 갔어요. 위고비와 마운자로 주사를 맞으려면 횟수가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일단은 둘 다 주에 한 번 맞는다는 면에서 굉장히 좀 편리하죠. 왜냐하면 이전에 나왔던 주사는 매일 맞아야 되거나 아니면 뭐 먹는 약은 당연히 매일 하루 3번씩 먹거나 이런 약들도 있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간단하게 맞으면 된다라는 점에서 좀 많은 장점이 있고요. 둘 다 좀 용량을 추가적으로 계속 증량해가면서 맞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제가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걸 까먹었어요. 그러면은 그 주에 가장 빨리 맞아야 될까요? 아니면 쉬어야 될까요?
맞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시간이 지날수록 또 식욕 억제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배가 고파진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생각났을 때 바로 맞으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운자로 주사 같은 경우 4일이 지나면 그냥 건너뛰어라 이런 말도 있긴 있어요. 약간 다르긴 한데 그 몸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주사가 딱 그 시점이 되면 몸이 느껴진대요. 사실 의료진 선생님들이 많이 맞으셨거든요. 의사 선생님들이. 그 친구들 다 얘기하는 게 확실히 그 농도가 떨어질 때 되면은 꽉 그게 느껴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갑자기 막 배달 음식 먹고 싶고 <laughs> 시켜 먹고 싶고. <laughs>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맞는지 좀 더 꼼꼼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체중 감량을 많이 한다라는 건 그만큼 체력적으로 조금 떨어질 수는 있죠. 그래서 BMI나 이런 부분들 구분 없이 맞으시라고 말씀드리진 않고, 논문에서 나온 것들은 당연히 심혈관계 질환 예방이나 당뇨의 어떤 이제 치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효과를 노리고 타겟을 잡기는 합니다. 그래서 치료적인 효과를 노리고 드리는 대상군은 BMI 27 이상인 경우에는 고혈압이나 당뇨나 아니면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그리고 어떤 그 기저질환이 없더라도 BMI 30 이상인 경우부터는 좀 약을 쓰시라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딱 생기죠. 그거에 해당은 안 되는데 맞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맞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히 효과는 있죠. 당연히 뭐 BMI가 높을 때만 식욕이 억제가 된다던가 위배출이 지연된다던가 이런 건 아닐 테니까, 아무래도 낮을 때에도 식욕도 좀 억제가 되고 위배출도 지연되고 이런 효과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뭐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들도 감안은 해야 되는 거니까 저체중이거나 정말 뭐 정상 체중일 때도 그냥 쓰시는 경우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BMI 같은 것들을 주의 깊게 봐가면서 적당히 타겟을 잡고 쓰시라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너무 저체중이었던 분이 맞아서 약간 합병증이 생겼던 경우도 있고요. 또 의외로 마르신데 맞고 계셨다는 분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중단을 하거나 그래서 체중을 조금 더 올려놓은 상태에서 맞으시는 게 낫다.
네.
왜냐하면은 저혈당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내가 체질량 지수가 그래도 한 25는 넘어야 쓰는 게 조금 낫다. 미용 목적으로도 또 담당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맞아야 된다고 보통 설명을 드리죠. 네.
네.
난임병원이기도 하고 산모도 출산도 해야 되고 미혼 여성과 기혼 여성 모두에게 한번 말씀드릴 만한 이 살을 빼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다이어트 약도 먹고요, 한약도 먹고 하는데 그런 걸 먹으면서 위고비나 마운자를 맞는 게 좋을까요? 약가가 비싸긴 해요, 사실. 약간 그 약가를 투자하고 내가 계속 먹어야 된다, 주사한다면 이거는 내가 조금 경제적 부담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먹고 끊고 싶거든요, 맞고.
네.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